아라TV 첫 번째 순서는 바로 박재정의 이상한 프로필입니다. 오! 자, 그렇다면 프로필 한번 볼까요? 제가 오늘 만들어 왔습니다. 자, 박재정의 이상한 프로필 하나, 둘, 셋! 짜잔! 보이시나요? <laughs> 보이시죠? 아이돌 라이브 이상한 박재정 프로필. 자, 이름 박재정이고요. 특징, 축구 마니아 체육인, 또 요리 곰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미션 종이를 준비해 주십시오. 던져주시죠. 네, 좋습니다. 미션 종이였습니다. 자, 미션 종이 한번 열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오, 빰빰. 실루엣으로 선수들의 이름을 맞춰라. 저는 보통 선수면은 이 선수가 어디에 있는지까지도 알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축구 선수들의 실루엣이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이 실루엣은 이거는 일단 신발이 아디다스, 예, 신발이 아디다스라서 호날두는 아닙니다. 아, 시간 삼십 초에 많이 맞추는 거예요?
시작.
아, 야, 이렇게 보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레모니 하면은 벤제마? 아, 틀렸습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가시죠. 아니에요? 그 하나 계속 맞추는 거예요? 하나 계속 맞추는 거예요? 카, 카세미로. 첫 번째, 카세미로.
아니, 첫 번째 카림 벤제마.
카림 벤제마 맞죠? 맞았잖아요. 맞았는데 왜 틀렸다고 했어요? <laughs> 맞았는데. 자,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요거는 잘 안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월드컵 때네. 아, 끝났어요? 아, 뭐예요? <laughs> 아, 이게 잘 안 보이는데 한 번 더 가죠? 아까운데 한 번 더 갑시다. 그냥 가볼까요? 야, 카메라를 한번 잡아주세요. 축구선수.
시작.
아, 이건 이건 모르겠다. 이거는 쿠르투아? 두 번째. 아, 그럼 세 번째 갈게요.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메시. 그리고 아자르. 그 다음에 아, 이 번호를 가리면 어떻게 해요? 번호가 없으면 손흥민, 알리, 에릭센, 케인. 오케이. 그 다음에 포그바. 그 다음에 네이마르. 그 다음에 아, 아우바메양. 잘 많이 맞췄죠, 여러분? 그래요, 인정이죠. 실루엣만 봐도 이렇게 다 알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인터넷에 이 실루엣 올리잖아요. 거의 다수가 맞히실 거예요. <laughs> 저만 아는 게 아닙니다.